가전제품을 구매한 분들이나 앞으로 구매할 예정인 분들에게 최대 30만 원을 드립니다. 지금은 수시로 신청할 수 있어서 되도록 빠르게 신청하는 것이 좋은데요. 지원금 받아가는 사람이 많으면 지원이 조기에 마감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 잔여 예산이 남아있어서 지금이라도 자격되시는 분들은 신청해서 30만 원 받아 가시기 바랍니다. 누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여러분들은 가전제품들 얼마나 사용하시나요? 요즘 제품들은 품질이나 내구성이 좋다 보니 몇 년씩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정말 오래 사용할 때는 10년 이상도 사용하기도 하죠. 이제 지원 대상자에 해당하는 분들이라면 가전제품 바꾸실 때 지원금 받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집에 가전제품 바꿔야 할 게 있다면 지원 대상 꼭 확인해 보시고 지원금 받아서 가전제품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가전제품을 교체할 때 지원금을 드리는 제도는 한국전력에서 시행하고 있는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비용 지원 사업입니다. 지원 대상자는 한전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가 대상이 되며 이 대상자에게 에너지 복지 확대를 위해 고효율 가전제품을 구입할 때 구입비용의 일부를 지원합니다. 먼저 지원 대상 제품부터 알아보면 에너지 효율이 1등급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 벽걸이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이 아닌 다른 종류의 에어컨은 1에서 3등급, 1등급 드럼 세탁기, 1에서 2등급 일반 세탁기, 1등급 냉온수가, 전기밥솥, 1에서 3등급 진공청소기, 1등급 공기청정기, TV 제습기, 의류 건조기가 해당됩니다. 여기서 에너지 효율 등급은 에너지 효율 등급 라벨이 부착된 경우 확인할 수 있으며 라벨의 적용 기준 시행일과 등급 기준을 모두 충족해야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품 검색을 통해 지원 대상 품목인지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 한국에너지공단의 효율관리제도 홈페이지에서 종류별 제품명으로 검색할 수 있습니다. 올해 가전제품을 구매해본 분들이라면 내가 구입한 제품의 등급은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시고 적용 기준 시행일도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지원 대상 가구 구성 유형입니다. 지원 대상 가구는 한전 전기요금 복지 할인 가구로 이렇게 9개 조건 중 하나를 충족하는 가구를 말하는데요. 가구원이 5인 이상인 백가족, 자녀가 3인 이상인 다자녀 가구, 최근 출산한 출산 가구, 3개 가구 유형, 장애인, 유공자, 기초생활수급자, 사회복지시설, 차상위 계층, 생명유지장치 사용 가구 6개 가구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가구 유형을 두 가지로 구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위쪽의 3개 유형은 구입 비용의 10%까지만 지원금으로 받아갈 수 있고 아래 6개 유형은 구입 비용의 20%까지 지원금으로 받아갈 수 있습니다. 물론 모든 유형에서 최대 30만원 한도로 지원되며 이전에 지원금 받아보신 분들은 해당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까지만 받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년 신청할 수 있지만 총 지원금은 30만원까지만 지원된다는 것이죠. 다음은 신청 기간입니다. 신청 기간은 올해 12월 31일 전까지 신청할 수 있으며 가전제품 구입 시기가 올해 1월 1일부터 12월 31일 사이에 구매한 제품만 지원 대상이 됩니다. 신청은 한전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비용 지원사업 홈페이지에서 사업 신청 메뉴를 눌러 지원 대상자 확인, 계좌 등록, 사업 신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복지할인 대상자 본인 또는 가구원 신청을 누른 뒤 필수 약관 동의 및 개인정보 입력 후 구입 매장, 구입 장소, 제품명, 제품번호, 구매일 등 필요 정보를 입력하시면 환급 신청이 완료됩니다. 참고로 신청하실 때 구매 내역서와 영수증, 지원 대상 가구, 유형별 자격증명서 등이 필요한데 서류가 부족할 경우 보완 요청을 받게 되며 보완 요청이 오면 2주 내 보완 신청을 하셔야 지원금이 제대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한전 고효율 가전제품 구매비용 지원사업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고 관련 문의 사항은 1551-1212로 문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한전에서 시행하는 복지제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소득이나 자산 기준보다 가구 구성 요소에 따라 지원 대상이 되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해당될 수도 있는 복지 지원 제도였습니다. 주변에 가전제품 구매한 분들이 있으면 내용 공유해 주시고 지원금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더 좋겠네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